골프는사랑입니다. Golf is love. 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볼 치러 나왔습니다. 어, 이번 주엔 또 오늘 하루만 나왔네요. 음, 근데요, 지금 제가 <laughs> 전반을 일단 후반에서 먼저 쳤는데요. 어, 후반이 좀 더 어려워서 전반을 좀 더 잘 쳐보려고. 근데 후반에 오십일 개를 쳤습니다. 아, 근데 제가 전반에 드라이, 아, 이거, 어, 후반 드라이버를 좀 잘 못 잡겠는 거예요. 근데 어, 이렇게 조금 뒤로 갈수록 이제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후반은 아무래도 드라이버가 좀 더 나아져서 스코어가 많이 줄지 않을까 하는 저의 생각인데요. <laughs> 아무튼 가서 잘 쳐보겠습니다. 자, 후반 티샷 하러 가겠습니다. 파포홀이고요. 티샷 할게요. 네, 드라이버는 나름 되게 잘 맞았거든요. 근데 벙커 쪽으로 갔어요. 제발 벙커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면서 가서 두 번째 쳐볼게요. 오, 벙커는 잘 넘겼고요. 어, 약간 이제 어, 러프 쪽에 빠졌는데 괜찮아요. 뭐 이 정도쯤이면 우드 잡고 올려볼 수 있어요. 아, 색깔이 어, 주황주황 해갖고 다홍다홍 해갖고요. 공이 잘 안 보여요. 어, 그린에는 못 올렸는데 어, 그래도 아, 저기 있다. 아, 그린에서 조금 멀리 있긴 하네요. 아, 못 올렸어요. 자, 가서 세 번째는 꼭 올려보겠습니다. 삼십오 미터 한 사십 미터 정도 뒤에 있는 것 같고요. 앞이죠. <laughs> 그리고 어, 아, 이상한 데다 핀 꽂아놨어요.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한 두 걸음 뒤에 있습니다. 어려울 것 같아 근데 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 자, 퍼터 잘 해볼게요. 아, 너무 살살 쳤어. <laughs> 자, 이번 홀 보기요. 파이브 홀이요. 올라가는 순간 아, 이거 좀 잘못됐다 싶었는데요. <laughs> 괜찮아요. 앞에 해저드 있어서 어차피 잘라갈 거니까요. 음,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laughs> 잠깐 두 번째 쳐볼게요. 이런 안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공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생각한 거와 다른 데로 굴러갔나 봐요. 아씨, 공 찾으러 갈게요. 아, 저 오늘 공 잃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아, 열심히 찾아서 겨우 찾았습니다. 지금 이제 두 번째, 어, 어, 두 번째 칠 차례죠? 어, 지금 여기 내리막 있고 앞에 해저드 있어서 앞으로 살짝만 한번 보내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거 지금 열심히 굴러서 내려가는데 제발 이렇게 턱에 안 걸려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가서 세 번째 세보겠습니다. 턱에 안 걸려 있길 정말 바랬는데 딱 이 사이에 걸려 있네요. 아, 저거 우드로 옮길 수 있을까? 아, 무섭다. 아이씨, 잘 쳐야 되는데 저 오늘 공 잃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저 전반에서만 지금 공을 한 다섯 개 잃어버렸나? 아, 진짜 이제 공도 몇 개 안 남았어요. 자, 세 번째 쳐보겠습니다. 오예! 빠졌습니다. 이거 어쩔 수 없이 빠뜨려야 됐을 거였는데 그럼 요 앞으로 나도 보낼 거야. 아, 자, 이제 다섯 번째 가서 쳐볼게요. 이제 저에게는 공이 두 알밖에 남아있지 않아요. 절대 빠뜨리지 않겠습니다. 다섯 번째 쳐볼게요. 어, 완전 잘 맞았어요. 저에겐 이제 공은 절대 잃어버릴 수 없습니다. 자, 가서 여섯 번째 쳐볼게요. 예, 지금 구십이 남았다는데요. 백핀이라고. 저 일단 피 잡았어요. 그 정도 안 남은 것 같아요. 두 번 잡았어야 됐을까요? <laughs> 아, 지금 아, 못 올라간 것 같은데요. 저 일단 가서 확인해 볼게요. 자, 한 열 걸음 정도 남은 것 같네요. 다행히 그린에 올라왔습니다. 더블 퍼트 해볼게요. 어, 다행입니다. 어, 오케이, 받았고요. 이번은 트리플이네요. 트리플이야. 자, 파포입니다. 아, 팔을 쭉 뻗고 싶다 이 생각에 너무 땡겼어요. <laughs> 아까 왼쪽으로 갔고요. 아, 제발 좀 좋은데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두 번째 쳐볼게요. 지금 얘는 백이십오 정도 남았다는데 제가 지금 핀이 안 보여요. 뒤에서 오면서 분명히 핀을 봤거든요. 까먹었어요. <laughs> 자, 일단 오 번 아이언 잡았고요. 쳐볼게요. 아, 치긴 쳤는데 그린까지 못 갔을 것 같아요. 약간 진짜 오른쪽으로 갔고요. 내리막이라서 오른쪽으로 좀 가나요? 어, 갔으니까. 어, 그래도 나쁘지 않게 간 것 같으니까 가서 세 번째 쳐보겠습니다. 한 이십 미터 정도 남았나? 뭐 이 정도면 뭐 그래도 잘 보낸 거 아닐까요? 자, 가서 세 번째 올리고 싶습니다.
오, 올렸고요. 저 정도면 뭐 아, 파할 수 있지 않을까요? 파하고 싶습니다. 자, 가서 해볼게요. 아, 이 정도면 파야 되지 않을까요? 아, 진짜 진짜 파도 바보라. 아, 좀 떨리긴 합니다. 아, 안 들어가! 못 살아, 야. 야, 이번은 오케이 받고 보기야, 잉. 아, 이게 안 들어, 이것도 안 들어가네. <laughs> 자, 아무튼 이번 홀 보기입니다. 이번 홀 삼백구 미터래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잘 맞았어요. 앞에 개 있었거든요. 강아지. 와, 강아지 맞출까봐 되게 쫄렸었는데 강아지 넘어졌고요. 그래도 앞으로 잘 갔습니다. 자, 가서 두 번째 쳐볼게요. 어, 어, 한 백삼십 몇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얘가 백사십삼이라고 그러니까 백사십이라니까 일단 우드 잡았습니다. 네, 땡겼다. 헤헤헤. 안타깝다. 제대로 보냈으면 올라갔을 텐데 아쉽습니다. 자, 땡겼고요. 자, 가서 두 번, 세 번째 쳐볼게요. 우드가 좀 크긴 컸었나 봅니다. 어, 이렇게 하면 제가 안 보일 수도 있겠네요. 저 언덕 밑으로 떨어졌거든요. 자, 가서 일단 쳐볼게요. 그래도 삼 온 했으니까 이걸로 만족하고요. 과연 퍼터를 잘 할 수 있을까요? 자, 이 정도도 넣을 때 됐는데. 자, 퍼터 해볼게요. 으아, 이번에도 안 들어갔어요. 이번 홀도 보기요. 이번 홀 삼백사십삼이라네요. 한번 쳐볼게요. 아, 좀 나쁘지 않게 갔어요. 제가 내려올 때 아, 멈추고 싶다 이 생각을 좀 하긴 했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잘 맞았고요. 자, 가서 두 번째 쳐볼게요. 얘 지금 백핀 이백이라는데요. 진짜 드라이버 정말 짧게 쳤나 봅니다. 자, 일단 우드 잡고 쳐볼게요. 어쩔 수 없어요. 제가 똑바로 아니면 잘 못 치겠는데 약간 오르막이었거든요. 핑계 댔고요. 자, 가서 세 번째 쳐볼게요. 팔십이 남았다는데요. 저 일단 구 번 아이언 잡았습니다. 쳐볼게요.
어딜 보고 친 걸까요? <laughs> 너무 오른쪽을 봤나봐요. 자, 오른쪽으로 갔고요. 못 올렸습니다. 자, 가서 네 번째 쳐보겠습니다. 한 십오 미터 정도 남았을까요? 자, 가서 해볼게요. 자, 이제 보기 펫이네요. 아, 보기 꼭 해야 되는데 해볼게요. 자, 이번에도 오케이 받고요. 더블이요. 아, 또 못 넣네. <laughs> 더블입니다. 앞은 백십사라는데, 아, 오 번 아이언 잡아야 되긴 하는데 바람도 불고 하니까 저 일단은 유틸 잡았습니다. 살살 쳐볼게요. 헤헤헤. 좀 살살 친다고 쳤는데 정말 살살 쳤어요. 앞에 멧돼지들 파나갖고 그런 데 빠져갖고요. 아, 그린까지 뛰어가지 못했습니다. 자, 가서 두 번째 쳐보겠습니다. 자, 한 이십 미터 뒤에 있는 것 같습니다. 같이 쳐볼게요. 네 걸음 정도 뒤에 있네요. 자, 아, 파펫 해볼게요. 아, 진짜 오늘 왜 이럴까요? 자, 오케이, 마커 보기입니다. 자, 이번에 파파이브고 여기 지금 삼백구십구래요. 자, 한번 쳐볼게요. 저쪽으로 가면 세컨이 너무 힘든데 나무 앞으로 딱 가긴 했는데요. 좀 살짝 비켜서 치면 잘 되겠죠? <laughs> 제가 좀 먼저 쳐볼게요. 자, 앞에 나무가 있긴 한데요. 제 나무 잎이 없으니까 저 사이로 잘 피해갈 수 있겠죠? <laughs> 자, 우드 잡고 한번 잘 피해서 쳐보겠습니다. 아이고야. 야, 이러면 어떡해. 완전 나무 앞으로 갔어요. 아유, 진짜 미치겠다. 아, 저거 어떻게 세 번째 잘 칠 수 있을까요? 저 나무 맞추고 쳐야 되나? 아, 옆으로 잘. 아, 진짜. 야, 모르겠습니다. 알아서 잘 쳐볼게요. 아, 정말 왜 그따구로 쳤을까요? 아, 진짜.
아, 나뭇잎, 나무 그 줄기에 맞고 언덕 턱 맞고 이거 뭐 샌드 정도가 샌드가 쳐서 보낸 거리 정도? 뭐 이 정도밖에 안 갔어요. 아, 미치겠다. 자, 가서 네 번째 쳐보겠습니다. 아, 핀이 잘 안 보여요. 이런. 그래도 뭐 한 오십 미터 좀 넘게 남았을 테니까 우주 잡아볼게요. 아이고야, 이건 아닌데. 아, 미치겠다. 아, 이번 홀 진짜 정말 안 따라주네요. 자, 가서 다섯 번째 쳐보겠습니다. 그래도 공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세요 했는데 공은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한 육십이 미터 정도 남았대요. 자, 보내볼게요. 아이고, 미치겠다. 이번 홀은 양파각인가 봐요. 파파이브인데 이런 진짜 벙커 빠졌고요. 자, 가서 여섯 번째 쳐보겠습니다. 삼십구, 사십 미터 남았대요. 가라, 가라, 가라. 에이씨. 아, 못 올라갔어요. 저 언덕이 있어서 언덕 턱 맞고요. 음, 올라가지는 못했네요. 저거 없었으면 올라갔을 수 있었을 텐데. 자, 가서 일곱 번째 쳐보겠습니다. 자, 열다섯 걸음 정도 남았고요. 짜잔, 짜잔, 짜잔. 오케이가 안 되네요. 자, triple putt이죠? Triple putt이요. 야, 이거 안 들어가? <laughs> 이번 홀 쿼드러플이네요. 미쳤다. 미쳤어, 에바입니다. 자, 지금 이제 두 홀 남았거든요. 파삼, 파사 두 개 남았는데요. 지금까지 스물여덟 개를 쳤습니다. <laughs> 파, 파를 해야 백 점 맞네요. <laughs> 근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이번엔 파삼이고요. 드라이버 티샷 할게요. 드라이버 좀 이상하게 쳤고요. 얘 열심히 뛰어갔어요. 아, 이번 홀 꼭 파를 하고 싶습니다. 자, 가서 한번 해볼게요. 백핀 칠십일이네요. 저 A 잡았습니다.
아, 그림 맞는 소리는 나긴 했거든요. 근데 너무 큰 것 같아요. 아, 제가 가서 확인해 볼게요. 어머나, 안 찍혔어. 웬일이야. 나 이번 홀 파했는데. <laughs> 아, 이거 지금 저 그럼 못 찍은 걸까요? 아무튼요, 저 two on 했고 one putt 해서 이번 홀 팝니다. 이번 막홀입니다. 파포홀이고요. 저 우드 잡았습니다. 야, 진짜 잘 맞았다고 되게 좋아했는데 <laughs> 나무 딱 맞고 뒤로 떨어졌어요. 자, 이번 홀 파하기 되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음, 자, 가서 두 번째 쳐보겠습니다. 제 dogleg 홀이라서 어디로 쳐야 될지 보이지도 않는데 큰일 났습니다. 자, 쳐볼게요. 아, 진짜 어렵다. 제가 세 번째 과연 올릴 수 있을까요? <laughs> 아, 올리고 싶습니다. 자, 가서 세 번째 쳐볼게요. <laughs> 앞핀인데 앞핀이라서 백이십구라는데 저 일단 우드는 잡았습니다. 자, 쳐보겠습니다. 히히히히. 그린에는 못 갔고요. 언덕에 있어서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제발 벙커로만 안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서 쳐볼게요. 아, 저에게 아직 파의 기회는 있는 거잖아요. 음, 한 이십 미터 남았다는데요. 과연 될까요? 자, 해보겠습니다. <laughs> 들어가지 못했어요. 자, 가서 퍼트 해볼게요. 자, 보기 퍼트요. 띠딩. 오케이, 못 봤고요. <laughs> 자, 자, 더블이요. 더블이요. <laughs> 오늘 전반 오십일 개, 후반 오십일 개, 백이 개 쳤습니다. 참 이렇게 못 치는 것 같아도 백 개 조금 넘기고 참 신기합니다. 백 개 훨씬 많이 넘을 것 같은데. 아무튼요, 오늘은 백이 개 쳤고요. 자, 오늘도 그래도 재밌게 잘 쳤습니다.